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인데 업데이트 날이기도 하고 이십일만 아덴 정도 내면은 또 만우절 선물 상자라고 해가지고 뭐 액세서리 조금 주는 것 같은데, 이건 뭐 부계정이나 무과금 계정들한테는 좀 좋을 것 같고, 일단 마플의 시즌 상자는 한 개를 일단 사놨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영구 컬렉이 나왔는데 패키지를 구매해가지고 영구 컬렉을 박아야 되는 게 나왔는데, 지금 보니까 한 개를 그냥 아덴 천만 아덴으로 주면서 지금 나머지 두 개를 더 사게 만드는, 여기서 한 개를 공짜로 줘버리니까 아 이게 또 안 할 수가 없고, 일단 영구 컬렉이라 아 거기다 팔백 다이아 두 개만 사면 되니까 부담감이 좀 덜하기도 하고, 기존에 뭐 이천 다이아씩 파는 게 아니니까 일단 요거 두 개를 더 사서 영구 컬렉 할 정도까지만 하는 걸로. 두 개를 사면 만우절 선물 상자는 창고 이동이 되니까 부캐를 주도록 하고, 마플의 증표 이것 때문에 지금 구매를 하는 건데, 일단 상자 물약 패키지 팔백 다이아 두 개 산 거 까면 증표 두 개가 나오고, 지금 세 개니까 컬렉션. 음, 잘 봐야 되는 게 기간제가 항상 앞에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. 이거 내가 몇 번 실수해 봐가지고. 일단 맨 밑에 쪽에 영구 컬렉 근거리 데미지 reduction 무시 일, 원거리 마법 데미지 reduction 무시 일, 이거를 밖으로 하면 어, 컬렉션 좀 추가됐고, 그리고 마플의 선물 선택 상자를 누르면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는데, 뭐 드래곤의 성수 다섯 개, 충전석 다섯 개, 축줌 한 개, 엘릭서, pure elixir 다섯 개, 이 중에 선택이 가능한데, 여기서 가성비로 따지면 당연히 충전석이니까 충전석을 전부 다 선택. 충전석 열 개가 됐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오만을 하면 좋기도 한데, 나 같은 경우는 해적섬이 더 좋기 때문에 경험치상 해적섬 열 시간으로 바꾸고, 지금 이렇게 하니까 끝이네, 패키지가. 지금 가성비 패키지 구매로 선택을 한 건데, 이때까지 지금 삼월달, 이월달도 통틀어 패키지를 한 번밖에 구매를 안 해봤는데, 뭐 이렇게 해도 충분히 뭐 괜찮은 것 같네요. 돈 안 쓰고 게임도 즐기고, 그 다음에 다이아벌이도 되고, 다이아 버는 걸로 충분히 패키지 한 달에 한 번씩은 살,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용옥도 살 돈이 되고, 충분히 이렇게 해서 용런하면서 게임 해야 되겠네. 어차피 접을 게 아니라면 용만 먹으면서 부캐 키우고 그 다음에 노가다도 하고 천천히 그냥 해야 되겠다. 아, 일단 나는 뽑기 없이 무과금, 무과금은 아니고 소과금으로 신화도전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목적 달성할 때까지 한번 쭉 해보자. 사 주년에 전설 뽑아보자. 지금 많이 모아놨으니까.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. 파포 제발! 아, 지나갔어. 파포! 나이스! 아, 좋아 좋아 좋아. 파포 데미지 감소 무시 일. 아, 좋다. 그래, 이거라도 뽑은 게 어디냐.